또 샤이니가 함께한 지 올해로 십사 년 차라고 들었는데 여기서 갑자기 서로 얼마나 잘 맞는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.
네. 어, 좋아요.
네. 양자택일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
오케이.
네. 자, 먼저 민호 온유 씨.
오.
라면에 계란을 넣는다 안 넣는다. 하나 둘 셋.
넣는다.
오. 그렇다면 팥 붕어빵 대 슈크림 붕어빵. 하나 둘 셋.
팥 붕어빵.
오.
옛날 사람, 옛날 사람.
마지막, 문자 대 전화. 하나 둘 셋.
문자.
오. 우와. 대단한데요.
보셨죠?
네, 그렇다면 이번엔 태민 키씨입니다.
네.
질 수 없다. 아자.
아자. 열정, 열정, 열정.
<laughs> 네. 아침잠 대 아침밥. 하나 둘 셋.
아침밥.
오. 네. 삼겹살에 쌈장 대 기름장. 하나 둘 셋.
기름장.
<laughs> 뭐야? 네, 마지막 링딩동 대 돈콜미. 하나 둘 셋.
루시퍼.
와우.
좋아요.
어, 네.
좋아요.
너무 잘 맞습니다.